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여러분, 코인 투자에 어려운 점들 많으시죠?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기저기 검색하고 영상 찾아보는 그런 시간 조금이라도 제가 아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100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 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책자 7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 비법 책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절대 금전 요구하거나 대가 바라지 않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이제 없어야 되잖아요. 이 책자 하나만 정독하신다면 여러분들도 투자의 신이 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는데 3초도 걸리지 않아요. 010-2020-0491 문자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금융감독청에서 나온 새로운 암호화폐 소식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지금 뉴욕 감독청이 암호화폐 기업들한테 코인 상장이랑 관련해서 새로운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이 새로운 지침에 따르면요, 암호화폐 기업들은 토큰의 상장 절차, 리스크 평가, 그리고 토큰 거래 모니터링 절차를 더 엄격하게 준수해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코인을 상장 폐지할 때도 마찬가지로 몇 가지 추가적인 절차를 따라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는 상장 폐지 전에 모든 사람들한테 다 알려줘야 된다. 그리고 폐지를 결정하는 어떤 방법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욕 금융감독청에서 이런 새로운 지침에 대한 의견을 듣고 싶어서요. 10월 20일까지 피드백을 받을 계획이래요. 자, 이런 변화의 배경에는 물론 소비자와 시장을 좀 더 잘 보호하고 싶은 그런 감독청의 의도가 있었고요. 기존에 만들어졌던 프레임워크를 개선한 거다라고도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2년 동안 뉴욕 금융감독청은 암호화폐 관련 라이센스를 감독하면서 여러 회사에 시정 명령을 내렸죠. 그리고 총 1억 3,200만 달러의 벌금도 부과한 적이 있다고 해요. 꽤 큰 금액이죠. 네, 여튼 증권의 중심인 뉴욕에서 이런 변화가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같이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게요. 자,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일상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수익률 올리고 있습니다. 다양하게 수익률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 망설이실 이유가 없습니다. 다만 저도 뭐 항상 좋은 정보만 드릴 수는 없죠. 가끔 정보가 부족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돈 벌 만한 기회에 이런 정보가 있을 때 기회를 그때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재가 있는 코인, 갈 수밖에 없는 코인 정해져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100% 무료로 운영되고요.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일절 없습니다. 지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010-2020-0491 문자 남겨주세요. 숫자 7 남겨주세요.
돈 벌 정보만 가져가지 말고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차근차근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리플의 국제송금망 ODL이 전년 대비 1700%나 증가세를 보였다고 하는데, 자, 먼저 최근 싱가포르 금융매체 디엣지에서는요, 리플의 파트너사인 트랑글로가 리플의 ODL을 사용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이뤘다고 보도를 했어요. 특히 이 트랑글로는 지난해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이 영업을 확장했는데요. 그 결과 이 ODL을 통한 거래액이 전년 대비 약 1700%나 증가한 9억 7천만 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말로만 들으면 진짜 믿기가 힘들 정도로 엄청난 성장이죠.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요. 리플의 ODL을 통해서 처리된 거래액이 총 약 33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리플은 ODL의 이름을 지금 리플 페이먼트로 바꾸기도 했었거든요. SBI 레밋과도 공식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있죠. 자, 그렇게 리플과 그들의 파트너사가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 더욱 발전하는 모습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아시나요? 예, 바로 이 자식 세이코인. 세이코인 때문이라고요. 예, 상장한 지 얘가 얼마 안 됐는데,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여기서 고점을 찍었어요. 여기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고점에 비해서 지금 거의 반절 이상 빠졌어요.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했었는데, 자, 이런 종목들 무턱대고 따라가면요, 머리통 다 터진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것들 다 미리미리 체크해서 수익 보고 익절하고 나와야 돼요. 계속 막 올라가는 종목에 올라타면요, 여러분 시드머니 다 잃고 진짜 쪽박 차는 거예요. 지금부터 세이코인 차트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지금 세이코인은 유동성이 약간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대금이 7천억 넘게 쏟아졌죠. 그 결과로 지금 다른 수급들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방송 시작할 때는 90%였는데 지금 보면 20% 이상 더 떨어졌어요. 자, 계속 떨어질 텐데, 왜냐하면 제가 지금 체크해드린 부분이 최고점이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 물량이나 그런 물량들 나올 때마다 강력하게 하방으로 지금 찍어 누르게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계속 내려가는 상황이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누가 무서워서 사려고 할까요? 이 상황에서 아무도 매수하지 않겠죠. 자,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 어떻겠어요? 아무도 사지 않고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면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될까요? 네, 대부분 팔게 되죠. 그럼 가격 더 떨어지고 꽤 많이 떨어진 후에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절대 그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010-2020-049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